이번 시간에는 일러스트레이터에서 쓰리디 아이콘 제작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앞 과정에서도 간략하게 쓰리디 아이콘을 제작해봤는데요. 이번에는 쓰리디 아이콘을 만들기 위해서 필요한 기능들을 좀 더 자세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최근 스마트폰 디스플레이 및 화면이 고해상도로 발전함에 따라서 다양한 표현, 표현이 가능해졌는데요. 특히 실사와 쓰리디 표현이 아주, 어, 많이 가, 어, 가능해졌죠. 자, 쓰리디 아이콘 같은 경우에는 실제 쓰리디 관련 툴을 사용하는 것보다는 포토샵이나 일러스트레이터를 이용해서 쓰리디 느낌의 아이콘을 주로 제작을 하는데요. 쓰리디 아이콘에 제작할 주의점을, 어, 살펴보면은 일단 전체적인 구도와 빛의 방향이 있습니다. 자, 먼저 화면을 보시게 되면요. 우리가 일러스트나 포토샵을 이용해서 말, 만들 때 쓰리디 아이콘 크게 일 점 투시 방법과 이 점 투시 방법, 이 두 가지를, 두 가지를 이용하는데요. 일 점 투, 일 점 투시 같은 경우에는 보통, 어, 아이콘의 정면 view로 주로 많이 사용하게 되고, 입체면은, 어, 밑에 면 또는, 어, 위에 면을 기준으로 해서 많이 제작을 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 점 투시 같은 경우에는 보통 왼쪽 면과 오른쪽 면과 위쪽 면, 이 세 면이 보이는 부분은 우리가 보통 이 점 투시, 어, 쓰리디 아이콘이라고 그러는데요. 자, 이런 일 점 투시 아이콘과 이 점 투시 아이콘을 만들 때 장단점이 있는데, 일 점 투시 아이콘 같은 경우에는 일단, 어, 입, 입체적으로 만들 수 있는 장점도 있고요. 그 다음에 여러 가지의 그 연관성이 있는 디자인 세트를 만들 때도 아주 유용하게 사용될 수가 있어요. 하지만 단점이라고 할 경우에는, 어, 이 점 투시 아이콘보다는 조금 단순하게 보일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이 점 투시 아이콘 같은 경우에는 일 점 투시 아이콘에 비해서 좀 더 디테일한 표현과 입체감 있는 표현이 가능한데, 단점으로 볼 때는 이제 제작하는 방식이 일 점 투시 아이콘보다는 조금 복잡하게 때문에, 복잡하게 표현되기 때문에 여러 형태의 그 세트가 있는 아이콘 같은 것들은 제작하기가 조금 힘들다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빛의 방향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는데요. 자, 스마트폰 앱 가이드라인을 살펴보면 이거는 아이오에스나 안드로이드에서는 모두, 모든 빛의 방향은 이 위에서 아래로 내려오는 빛의 방향을 사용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는 뭐 앞, 앞, 앞에서 설명한 것처럼 다른 아이콘들과의 어떤 통일성을 맞추기 위해서 이런 상단 라이팅을 사용하게 되는데요. 이런 쓰리디 아이콘 같은 경우에는 대신에 빛을 받는 영역이, 어, 입체면이다 보니까 여러 면이 될 수가 있죠. 자, 이럴 때는 자, 가장 큰 빛, 일 차 빛은 위에서 아래로 내려오게 똑같이 사용을 하되, 이 차 빛, 입체면에 들어가는 이 차 빛은 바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들어오는 빛의 방향을 사용해주면 됩니다. 그 다음에 어, 한 런처 화면을, 그 하나의 배경 화면을 만들 때 여러 개의 쓰리, 쓰리디 아이콘이 모여 있으면 이 쓰리디 아이콘마다 이 각도가 다 틀리게 되면 오히려 더 지저분해 보이거나 좀 이렇게 음, 공-, 그 통일성이 없어 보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 안드로이드 가이드라인을 살펴보면요, 쓰리디 아이콘을 만들 때는 이 쓰리디 아이콘의 각을 대략 백이십 도로 맞춰라 라고 어, 지시를 하고 있죠. 물론 이 정확하게 이렇게 맞추지는 않는다고 해서 뭐 서비스가 안 되거나 이런 건 아닌데, 예, 권장사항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이런 쓰리디 아이콘을 만들 때는 이런 빛의 방향 또는 이 구도 등에 대해서 조금 더 신경을 써서 제작을 하셔야 해요. 자, 그러면 어, 지금까지는 쓰리디 아이콘을 만드는 이론에 대해서 살펴봤고요. 자, 이번에는 실제로 일러스트레이터를 이용해서 어떻게 쓰리디 아이콘을 제작하는지 좀 더 자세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화면을 보면 우리가 launcher icon, <clears throat> launcher icon으로 사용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쓰리디 아이콘이 있는데요. 우리가 앞 과정에서 어, 간략한 쓰리디 아이콘을 제작을 해봤는데, 이번 시간은 쓰리디 아이콘을 만들기 위해 좀 더 중요한 기능을, 중요한 기능 몇 가지를 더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여러분 쓰리디 아이콘을 만들 때 조금 조심해야 될 부분, 지켜야 될 부분을 제가 좀 설명을 드릴게요. 자, 화면상에 제가 이와 같이 동일한 사각형을 세 개, 세 가지를 만드는데요. 자, 첫 번째 아이콘은 제가 색상을 이와 같이 줄게요. 자, 두 번째 아이콘은 어, 그라디언트를 이용해서 색상을 한번 줘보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거는 단색으로 처리를 할게요. 자, 우리가 어떤 아이콘이라든지 아이템을 만들 때 우리가 이론상에서 공부했을 때처럼 단색은 사용하지 않는다라고 그랬어요. 그쵸? 그래서 우리가 그라디언트 오버레이 또는 컬러 오버레이라고 해서 동일 색상의 이와, 이와 같은 오버레이로 이제 그라디언트 오버레이 색상을 표현하고요. 이 세 개의 오브젝트를 한번 특징을 살펴보면, 첫 번째 오브젝트는 내가 예를 들어서 하늘색 어떤 아이콘을 만들었을 때 하늘색 면에 검은색 선이 있는 그러한 오브젝트고요. 자, 두 번째는 선은 없지만 그라디언트가 있는 오브젝트예요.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면만 있는 오브젝트, 오브젝트가 되겠죠.
자, 그래서 이 세 가지의 object를 제가 다시 한번 쓰리디 효과를 한번 줘볼게요. 자, 쓰리디 효과는 Effect의 쓰리디의 Extrude and Bevel이죠. 자, 일단 기본 쓰리디를 적용을 시켜놓고, 자, 바로 자, Preview 체크해놓고서 자, 확인을 해볼게요. 자, 쓰리디, 쓰리디 효과를 줬는데 지금과 같이 바뀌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자, 첫 번째는요. 첫 번째는 검은색 stroke 들어가 있었죠. 뭐 설령 검은색 stroke 아니라 다른 색 stroke 들어가도 마찬가지예요. 자, 화면과 같이 입체면을 만들 때 stroke 부분이 연장이 돼서 입체면을 만들어준다라는 거예요. 그렇죠? 자, 두 번째는 gradient로 색상이 들어가 있던 부분인데 gradient 부분으로 들어갔던 색상 입체면이 어떻게 돼요? 회색으로 처리되는 걸 볼 수가 있죠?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내가 최초 어떤 단색으로 줬던 그 색, 그 색으로 입체면을 표현할 수가 있어요. 자, 이 세 가지 방법, 방법 중에서 우리가 쓰리디 아이콘을 만들려면 이와 같이 세 번째 방법으로 사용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자, 하지만 이렇게 그 입체면 같은 부분은 우리가 화면에 보는 것처럼 gradient로 표현이 됐는데 gradient로 표현하면 입체면이 회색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단색으로 줄 수는 없잖아요. 그렇죠? 자, 그래서 어떠한 과정을 거치게 되냐면, 자, 일단 쓰리디 효과를 주신 다음에, 먼저 쓰리디 효과를 주신 다음에 항상 우리가 그 Expand Appearance를 가지고서 object를 확장시켜주죠. 이거는 object 확장 또는 이미지를 깨준다라고 얘기를 해요. 자, 이렇게 object를 깨주신 다음에 Ungroup을 몇 번 눌러주면 되죠. Ungroup. 자, 단축키로는 Control Shift G가 되겠죠? 자, Ungroup을 몇 번 눌러주게 되면, 자, 이와 같이 어, 조각조각 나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먼저 쓰리디 효과를 주고 이 쓰리디 효과를 깨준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내가 원하는 gradient를 적용해주면 되는 것이죠. 이와 같이, 자, 이와 같이 해주게 되면은 내가 어, 최초 원하는 원하는 형태의 색상과 쓰리디, 쓰리디 연출을 동시에 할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자, 이와 같이, 그쵸? 자, 이렇게 만들면 쓰리디 아이콘을 만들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요 바로 앞에 우리가 이론을 공부할 때, 어, 각 운영체제별 가이드라인에서는 이왕이면 쓰리디 아이콘의 각도를 맞춰줘라 라고 있는데, 그 하나의 각도는 보통 우리가 백이십 도로 맞춰주게 돼 있어요. 자, 그래서 그 가이드는 어떻게 짜냐면, 자, 이번엔 제가 pen tool을 이용해서 자, 선만 있는 제가 pen tool을 선택을 했어요. 그 다음에 점선으로 처리를 해볼게요. 자, 여기 dashed line에서 stroke palette의 dashed, dashed line을 선택을 해주게 되면 점선을 그릴 수가 있게 되겠죠. 자, 직선을 하나 제가 이렇게 그렸어요. 자, 직선을 그린 상태에서 자, 이번에는 Rotate tool. 자, 회전 tool이죠. 자, 회전 tool은 디폴트로 object 가운데 중심점이 잡히는데 이때 중심점을 바꿔주고 싶을 때는 Alt 키를 눌러주면서 바꾸고 싶은 중심점에 가서 클릭을 해주면 되죠. 자, Alt 키를 누른 상태에서 클릭을 해주면 그 다음에 백이십 도라고 제가 입력을 해볼게요. 그 다음에 카피 해주면 바꿔진 중심축을 기준으로 해서 이와 같이 각도를 만들어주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럼 이러한 가이드를 하나 짜신 다음에 자, 우리가 선택, 선택 영역 잠금은 컨트롤 이 번이죠. 어, 컨트롤 숫자 이 번을 눌러주시면 이 선택되어져 있는 object가 잠, 잠기게 돼요. 잠기게 되기 때문에 지금처럼 이렇게 선택이 안 돼서 이 가이드를 기준으로 해서 쓰리디를 만들어주면 훨씬 더 음, 규칙적인 형태의 쓰리디 아이콘을 만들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러면 이 기능을 이용해서 간단하게 제가 어, 이런 트위터 아이콘 한번 제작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자, 트위터 아이콘 제작하기 전에 먼저 라운드 사각형으로 적당한 라운드 사각형을 만들었어요. 자, 이때는 dashed line은 체크를 해제해 줄 거고요. 그 다음에 직접 선택 tool로 필요 없는 부분을 잡아서 지우겠습니다. 자, 됐죠? 자, 그 다음에 stroke palette에서 stroke를 두껍게 처리를 하고요. 물론 끝 처리도 둥글게. 자, 그 다음에 다시 pen tool을 이용해서 트위터의 마지막 여기 모양을 만들어 내면 되겠죠. 자, 이와 같이. 그럼 이제 트위터의 그 T자 모양이 완성이 됐죠? 자, 그런데 지금 만든 거는 선의 속성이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특별한 이런 gradient라든지 쓰리디 효과를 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러한 선을 이용해서 모양을 만든 다음에는 다시 이 선을 면으로 바꿔주셔야 하죠. 자, 면으로 바꿔주실 때는 Object의 Path에 Outline Stroke를 걸어서 선을 면으로 바꿔주시면 되죠. 자, 그 다음에 다시 이 두 개의 object를 선택을 해서 자, Pathfinder에 합치는 기능으로 하나의 object를 합쳐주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이제 원하는 색상으로 면색을 바꿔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쓰리디 연출을 해주면 돼요. 자, Effect에 쓰리디에 Extrude and Bevel. 자, 이때 미리 보기 체크를 해주시고요. 이때 하나의 각이, 하나의 각이 뒤에 짜놓은 백이십 도 각과 맞춰주시는 것이 가장, 어, 이쁘게 나올 수 있는 쓰리디 아이콘 모양이 되는 거예요. 자, 이와 같이 큐브 모양을 움직여서 큐, 큐브 모양을 움직이게 되면은 지금 화면상에서 쓰리디 아이콘이 모양이 벼-, 바뀌는 걸 볼 수 있죠. 자, 이, 이와 같이 이 백이십 도 각도에 맞게 대략 맞춰주시는 게 좋고요. 자, 적당히 위치가 맞았으면 자, 확인을 눌러서 밖으로 나오겠습니다. 자, 근데 여기까지만 놓으면, 여기까지만 놓으면 일단 입체면은 쓰리디가 들어갔지만 이 정면 view는 단색 처리예요. 그래서 이 정면 쪽도 우리가 gradient로 색상을 줘야 하는데 이때 반드시 어떻게 준다고 그랬죠? 쓰리디 효과가 들어가 있는 것은 반드시 Object에 Expand Appearance로 항상 면으로 깨주시고 Ungroup을 넣어주게 되죠. Control Shift G를 여러 번 눌러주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 Ungroup을 해주신 상태에서 어, 정면 view를 이렇게 밖으로 빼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좀 확대를 해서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그 곡선이 들어가 있는 부분을 쓰리디 효과를 준 다음에 expand를 시키면 이렇게 그 조각조각 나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이걸 어떻게 했죠? 이 부분만 잡아서 다시 자, Pathfinder로 합쳐주시고요. 각각 이렇게 Pathfinder로 합쳐주는 이유는 어, 독립적인 gradient 색상을 넣어주기 위해서 어, 이렇게 Pathfinder를 넣어주게 됩니다. 걸어주고요. 자, 이제 색상을 한번 넣어볼게요. 이렇게 입체면이 들어가는 거를 우리가 gradient로 설정을 하면 되는데요. 자, 제가 먼저 기본 gradient를 적용시키고, 자, gradient 팔레트 있죠? Gradient 팔레트를 가지고서 이와 같이 이렇게 드래그를 해서 각도를 잡아주실 때는 현재 보이는 점선 사각형 보이시죠? 이 점선 사각형을 지금 이 면과 수평이 되게 맞춰주시면 어, 이쁘게 각이 들어가는 거 볼 수, 각이 들어가게 돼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자, 이쪽 부분은 기본색이 들어갈 것이고, 그 다음에 여기 마커를 하나 더 추가해서 가장 밝은 색이 들어가겠죠? 자, 그 다음에 그 다음부터는 쭉 바뀔 때 여기까지 천천히 색이 바뀌다가 맨 마지막 부분에는 또 하나 마커를 추가해 주시고, 아이고, 마커를 하나 더 추가해 주시고 안쪽으로 말리는 부분이기 때문에 가장 진한 색을 적용시켜주면 되겠죠. 자, 이와 같이 색상을 적용해줬어요. 자, 이런 부분도 마찬가지죠. 이런 부분도 그라디언트를 적용시키겠습니다. 최대한 이 점선 사각형을 수평으로 이루어주시게 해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색상을 이에 맞게 다시 조절해 주셔야겠죠. 자, 이쪽 부분은 위에 스포이드로 찍어서 방향만 잡아주겠습니다. 자, 이와 같이 됐죠. 자, 이제 입체면에 그라디언트 색상이 다 들어갔으면 이제 미리 옆으로 빼놓은 정면 view를 앞으로 갖다 놓고 이 정면 view 자체에도 우리가 그라디언트로 원하는 색상을 적용해 주시면 되는 거죠. 자, 이와 같이. 자, 이러, 이와 같은 방법을 통해서 우리가 쓰리디 아이콘을 만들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자, 기타 다른 아이콘들도 이와 같은 방법을 사용한 거예요. 자, 여러분들이 여기서 꼭 주의하실 거는 쓰리디 아이콘을 만들 때, 특히 일러스트에서 쓰리디 아이콘을 만들 때는 항상 단색을 쓰고, 단색을 쓴 다음에 쓰리디 효과를 주고, 그 다음은 어, Expand Appearance로 이미지를 깨주고, 각 부위별로 그라디언트로 색상을 따로 준다는 것만 어, 꼭 알고 계시면 어, 일러스트에서도 어, 다양한 형태의 쓰리디 아이콘을 쉽게 제작할 수 있게 됩니다.